뭐야? 오! 오! 我是和长光的我够吗？我是 Welcome to 창봉월. 오늘 내 인생 최초로 숨바꼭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숨바꼭질 한번 해보는데 일단 룰은 다들 알고 계시죠?
자, 그러면은 자, 아케이드 모드 들어가서 무브 모드 자 들어가서 방파하겠습니다.
Welcome to 창봉월드.
자, 제가 또 숨바꼭질은 처음이기 때문에 난이도 좀 낮게 가볼게요. 난이도 좀 낮게.
근데 이게 어렵나? 눈 똑바로 단디 뜨고 보면 다 보이잖아.
자, 이제 여기서 기다렸다가 일 분 삼십 초 뒤에 찾으면 됩니다.
자, 갑니다. 뭐, 뭘, 뭘, 뭐가 어렵다는 거죠? 아, 설마 요런 데 있는 건가? 없는데? 저, 저, 저. 음, 뭐야, 근데 한 명도 안 보인다. 뭐야? 여기 있나? 호잇! 아이, 그렇지, 너 있네. 아이, 뻔하네. 터치! 너 나가! 이게 숨을 데가 마땅치 않거든? 어디 있단 거죠? 요런 데 있나? 없는데? 호잇? 여기도 없고. 뭐야? 야, 이 길을 건너가면 이제 못 찾잖아. 못 돌아오잖아. 가만있어 봐봐. 함부로 돌아가면 안 돼. 어라? 내가 아는 길이 이거밖에 없는데? 어? 뭐야? 어? 잠시만! 여기로 가서. 저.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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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야, 저 둘 있다. 야, 저 있네, 저 있네, 저 있네. 저 녀석들. 너 이제 내가 터치만 하러 가면 되잖아. 가만히 있어라. 야, 파쿠르. 어? 터치를. 어, 너 뭐야? 너 터치. 씨발, 어우. 터치했다. 너 일단 너 잡았고.
고맙다.
어, 쟤네들을 가만히 있어봐. 오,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자, 올라왔다. 야, 너네들 진짜 천재구나. 하나. 어이, 자, 뭐 터치 못했다. 가만히 있어봐. 이 새끼들. 둘, 나이스. 둘 다 잡았다. 자, 이제 더 이상 없거든? 없고. 자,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있을 수도 있다고. 내가 놓쳤다고, 여기서. 그렇지. 여섯 명 잡았고. 여기도 못 올라가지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없는데? 자, 거꾸로 돌아와서 왜 안 보일까? 자, 그렇게 되면은 아마 앞쪽 구간에 있을 거야. 여기도 없고. 어라? 왜 안 보이지? 헤이! 여기다. 아, 아닌데. 분명히 내가 눈을 뜨고 다 봤단 말이야, 요 구간은.
패배.
아. 야, 광고 괜찮겠다, 광고. 요거는 내가 질 수가 없다. 광고가? 나 광고 전문가잖아. 자, 일 분 삼십 초 돼서 찾으러 갑니다. 꼭꼭 숨으세요. 머리카락 다 잡아 당길 거니까. Let's go! 이것들이 슉? 뭐 숨을 곳은 다 뻔하지 뭐. 슉? 없네. 광고가 숨을 데가 있을까? 슉?
진짜 진짜 하수네 이분. 자, 집에 가시고. 자, 요 광고 여기서도 지금 내가 약간 느낌이 오기는 오거든? 워낙 내가 광고에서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딱 호잇? 음, 요 밑에 사잇? 어, 너 있다. 너 방금 봤어. 로드마니. 야, 로드마니. 어? 로드마니가 아니었나? 하면서 봐. 어, 여, 얘 맞네. 어, 일로 와. 자, 일로 와. 일로 와. 그래, 일로 와. 일로 와. 너 가만히 있어. 일로 와. 가만히 있어. 너 가만히 있어. 그래, 가만히 있어.
너는 잡힘 어디 갔어? 가, 가만히 있으라 했다. 가만히 있으라 했다 진짜. 너. 너 가만히 가만히 있으라. 그래, 가만히 있으라 했다 진짜.
가만히 있어. 그렇지. 두 명. 오케이. 아, 시간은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. 자, 시간은 너무 넘치고. 어, 여긴 아무것도 없죠? <laughs> 아하, 여기 냄새 난다. 냄새 난다. 요, 요, 너 뒤에 있구나. 한 명 있다, 최소. 어, 없네? 자, 천천히 갑니다. 슬로우 스타트니까. 자, 요 구간에도 자, 하나, 둘, 셋. 하잇! 하잇! 어, 그렇지. 자, 여기서 슉? 어, 여기 없다? 어, 있다, 있다, 있다. 바, 봤어. 오케이, 세 명. 자, 그리고 동굴로 들어가서 거미줄 확인해주고. 자, 여기는 아무도 없거든. 여기는 아무도 없기 때문에 지름길 패스하고, 자, 일로 갑니다. 동굴은 아예 숨을 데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. 자, 시간, 시간 얼마 안 남았다. 이제 얼마 안 남았다. 자, 여기서 아, 찾았어, 찾았어. 은월검 찾았어. 야, 이 녀석, 이 녀석. 자, 네 명 확인. 여기밖에 없는데? 이제 세 명 남았잖아. 어? 살짝 봤다. 여기 있다. 어. 어, 아니, 아니다. 야, 도착인데 이제? 어, 아, 잠시만, 잠시만. 어, 그렇지, 맞아. 세 명 남았고 여기? 아, 여기 있네. 어, 아니, 너 아까 내가 잡아. 어, 너 여기 있네. 그렇지. 이제 두 명 남았다. 아니, 조금 약간 하, 의심이 가는 곳이 여기 그 동굴이거든? 아, 우와! 어, 아, 어, 아! 우와! 한 명 남았어. 야, 내가 놓친 게 있어. 지금 놓친 게 있다. 아니, 어딨어? 어딨어? 위로 올라가라고?
패배.
야, 내가, 아, 나 진짜 바보 같다. 아니, 내가 이 구간을 체크 안 했구나. 야, 다음부터 진짜 꼼꼼하게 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뭔가 난이도 좀 쉬운 맵. 아, 월리다 가볼게요. 월리다. 야, 월리다는 진짜 질 수 없다.
아니 월리다 같은 경우는 내가 몇백 판을 달려봤잖아.
자, 일단은 자, 정확하게 지금 다 점프했다. 자, 다 점프했고 출동해. 씨. 간다. 자, 찾으러 갑니다. 자, 내가 봤을 때는 등잔 밑에 어두운 걸 노릴 수도 있어. 여기 분명히 있어. 어, 어, 뭐, 어, 어, 뭐하고, 뭐고 이거? 우와, 우와, 뭐야? 어, 좋네. 빠르게, 빠르게 하자. 이제 시간을 별로 이제 허투루 안 쓰겠어. 자, 한 바퀴 돌았는데 없어. 없다. 자, 빠르게 갑니다. 자, 에스컬레이터. 자, 여기도, 여기 있을 것 같아. 없어. 자, 여기도 없어. 눈 크게 떠. 창봉아, 눈 크게 떠. 자, 여기도 없고. 자, 없어. 자, 여기도 없고. 자, 여기도 없고. 여기도 없죠? 자, 없습니다. 분명히 체크 다 하면서 가요. 자, 여기서, 야, 여기서 좀 조심해야 돼. 자, 지름길을 내려왔거든. 자, 내려왔는데 없어. 여기도 없고. <laughs> 잠시만. 아니, 어디 있는 거야, 씨. 여기 있다. 어, 여기도, 이거 너무 뻔해. 자, 요쪽도 없고. 자, let's go. 자, 한 명도 못 발견했는데. 어라? 어, 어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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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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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와. 저 없고. 어, 어디 있는 거야? 아, 너 하나 찾았다. 백헤어 너 하나 컷. 자, 천막 쪽. 어? 야, 저 고양이 뭔데? 저거 아니지. 동상이지. 아, 원래 있어? 오케이, 확인. 내가 봤을 때 여기 지금 많이 숨어있다. 어, 떨어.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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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약간 느낌이 오더라고. <laughs> 너 잠시만. 와, 이거 좀 어렵다. 와, 너 진짜 너 대박이구나. 어, 씨발, 씨, 어, 어떻게 갔냐, 그거? 그거 어떻게 갔는데? 어? 아, 여기, 여기, 뭐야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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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 때문에 잠시만. 너, 너 형 찾고 올게. 야, 너 형 찾고 터치해줄게. 가만있어 봐봐. 지금 시간 없다. 그렇지. 발견했지. 어, 어, 아이가. 아씨, 저런 씨. 아니, 오, 아, 그렇지. 너 여기 있었지. 어, 둘 확인. 자, 둘 확인해. 아, 여기 다 있네. 셋 확인. 어, 저거 뭐야?
오!
저, 아니, 노래들 저런데 어떻게 숨는 거야, 진짜. 미... <laughs> 가만있어 봐봐. 저 여긴데. 아, 아, 씨. 그렇지. 아, <laughs> 씨발. 야! 아, 저, 저거 어떻게 가냐, 저거. <laughs> 미... 아, 일단 둘은 내가 발견해. 둘은 못 잡겠어.
패배.
아니, 이거를 어떻게 들어간 거야, 요 안에. 천막에서 내려가야 돼. 거기 백했는데?